오늘 나와의 약속을 미루셨다고요? 그렇다면 이 영상 꼭 시청하세요. 좋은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딜레마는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할 땐 스스로에게 하는 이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 제낄까? Can I skip it once? Just for today? 누군가 저에게 이렇게 동조를 구하듯 물어보면요. 저는 이렇게 대답해 줄 겁니다. No! Once you skip it, it means you quit forever. 안 돼. 오늘 하루 제낀다는 건 평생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여러분이 daily routine으로 하고 있는 좋은 습관들을 오늘 하루 딱 하루만 넘어간다는 것은 나중에도 제낄 수 있는 습관이 된다는 뜻입니다. 나쁜 습관, bad habit이 된다는 말이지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성공을 위해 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아주 구체적으로 그 목표들을 기록해서 매일 읽고 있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시각화, visualization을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목표가 명확한 여러분은 그 목표, 꿈을 반드시 이루겠다라는 기대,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그 목표에 매일 집중하고 있을 거예요. 매일 목표들을 들여다보며 그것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daily, weekly, monthly, yearly plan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진정 성공을 위해 스스로를 동기부여하는 여러분은 daily routine 혹은 today's to-do list에 있는 것들을 완수하는데 특히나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루에 해야 하는 일들을 완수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시나요? 남과 비교하려고? 남한테 과시하려고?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발전하는 내 자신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나를 위해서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가끔씩, 아주 가끔씩은 오늘 하루는 그냥 넘어갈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주일 내내 잘해왔는데 오늘 하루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시잖아요. 이럴 때 바로 마이클 조던이 한 이 말을 떠올려 보세요. If you quit once, it becomes your habit. Never quit. 어때요? 정신이 바짝 드시나요? 제가 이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핵심이 바로 마이클 조던이 한 말입니다. 성공을 하고 싶다면 구체적인 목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헌신, 이게 필수죠. 그리고 이 헌신을 바꿔 말하면 노력이 되는데요. 마이클 조던의 명언에서 그는 헌신과 노력을 강조하는 게 아닐까요? 성공은 아무에게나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무에게나 찾아오지 않잖아요. 목표, 꿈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고 있는 당신에게 찾아옵니다. 아직도 가만히 계실 건가요? 오늘 하려고 했던 일들 중 미루고 있던 일 혹은 미루고 있는 일 당장 시작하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게 시도하여 이루었더라도 성공한 기분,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오늘도 어제보다 나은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더 발전하고 성장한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응, 여보. 오늘 하기로 했던 거 했어? 안 했다고? 이?